안녕하세요. 엄마THE중고차입니다. 요즘 다들 경기가 많이 힘드시죠? 거기에 발맞춰 유류비 절감과 세금 혜택까지 볼 수 있는 하이브리드 차량을 소개해 드릴까 하거든요. 옆에 보시는 차량은 쏘나타 디엠팔 하이브리드 차량이고요. 먼저 스펙을 알려드리면 이십 년도 시월에 등록이 되었고 주행거리가 육만 구천이백 킬로미터에 사고는 없는데 조수석 휀다 교체가 있는 차량입니다. 차량은 smart cruise control, 그리고 전자석 열선 시트, 일열 통풍 시트까지, 그리고 복합 연비가 이십 킬로미터 정도 나오고요. 대형 차량의 넉넉한 실내 공간을 느낄 수 있는 차량입니다. 차량 가격은요, 이천백사십만 원으로 세팅을 했고요. 먼저 외판을 보시면요, 블랙 바디 컬러에 반자율주행 가능한 smart cruise control과 full 엘이디 헤드램프까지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운전석 쪽 측면을 보시면 프리미엄 패밀리 등급에 들어가져 있는 십칠 인치 휠이 이렇게 보여지고요. 타이어 트레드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운전석 쪽 측면 컨디션 보시면 문콕이나 터치 자국 없이 굉장히 깨끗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차량 보실 수가 있, 있고요. 뒤쪽 타이어 트레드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고요. 휠 컨디션 흠집 없이 굉장히 깨끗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뒤쪽 트렁크 공간을 보시면 쿠페 스타일의 루프 라인이 더 고급져 보이는 차량 보실 수가 있고요. 트렁크 공간을 보시면 중대형 느낌의 넉넉한 수납 공간까지 이렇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반대편 측면 컨디션 보시면 측면도 마찬가지로 연식과 주행거리가 짧은 만큼 굉장히 깨끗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차량 보실 수가 있습니다. 먼저 계기판의 주행거리를 보시면 육만 구천이백 킬로미터로 확인되고 있고요. 핸들 컨디션 보시면 흠집 없이 굉장히 깨끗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차량 보실 수가 있습니다. 블루투스 기능과 smart cruise control, 패밀리 등급에 들어가져 있는 메모리 시트와 운전석 전동 시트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 열 실내 시트 컨디션 보시면 시트 구겨짐이나 해짐 없이 굉장히 깨끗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차량 보실 수가 있습니다. 우측에 보시면 십 점 이오 인치 순정 내비게이션 확인되고 있고요. 선명한 화질의 후방 카메라까지 이렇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밑에는 dual full auto 에어컨과 일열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확인되고 있고요. 휴대폰 무선 충전 공간과 버튼식 기어, 그리고 오토 홀드 기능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좌측에는 전자 파킹과 차선 이탈, 배터리 리셋 기능까지 이렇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 열 도어 트림에는 수동 선커튼 확인되고 있고요. 이 단으로 열선 시트까지, 그리고 중형 세단답지 않게 중대형 느낌의 실내 공간까지 이렇게 느낄 수 있는 차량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유류비 절감과 도심 주행에 적합한 쏘나타 하이브리드 차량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차량 가격은 이천백사십만 원으로 세팅을 했고요. 엄마THE중고차는 경남에서 가장 큰 매장에 근무하고 있으며 차량 출고 전에 차량 점검과 꼼꼼한 하부 점검을 통해 출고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